판넬만 빼, 판넬만. 사실 나중에 하게. 야마나가지고. 네? 나사가 야마. 네, 안녕하십니까. 예. 인터뷰 한 번만 좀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글쎄,
네. <laughs> 우리 장로님, 그 교회음향 청년 여기 아이엠솔루션으로 맨 처음 연락 주신 장로님이라고 들었는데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저는 해남제일교회 박명철 장로라고 합니다.
오늘 장로님이신데 굉장히 젊으신 것 같아요.
어, 아, 그래요.
네.
<laughs> 담당은 제가 이제 그 교회 총무부장을 맡고 있고, 그다음에 음향 담당을 하고 있고, 우리 교회 그 찬양을 또 인도하고 있고, 예, 예,
아, 찬양 인도자시, 그 지금 일 인 역할이 너무 많으신데요?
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수석 장로님이신가요?
아, 아닙니다.
아니요.
제일, 제일 막내 장로입니다.
아, 막내, 아, 막내 장로님이셔서 지금 찬양 인도에, 음향에, 총무님의 역할을 엄청 많이 하시네요.
예, 뭐 젊으니까 많이 해야 되겠죠.
그러면 장로님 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지금 사 년? 예, 예, 사 년.
사 년 정도. 혹시 실례지만 오, 오, 지금 연세가
아, 육십오 년생이니까 육십이죠. 예.
그러면 오십 대에 장로님이 되신 거네요.
그렇죠. 예.
오십육.
예, 예.
좀 어떻게 하면 이렇게 장로님이 빨리 될 수 있나요?
<laughs> 글쎄요.
<laughs> 이제.
뭐, 그 답이란 게 없기 때문에, 예, 본인이 어떻게 그 섬기느냐에 따라서 그런 것 같아요.
네.
뭐 근데 교회 일을 열심히 한다고 해서 이게 꼭 뭐 신앙이 잘 그 자랐다라고는 생각을 하지 않는데, 예, 예수님께서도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가는 게 아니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게 보여지는 것에 외식적인 부분으로 보여진다라고 하면은 그게 이제 하나님께서 뭐 기뻐하시는 그런 사안이 아니기 때문에 누가 뭐라 하든 내 신앙 지키면서 그다음에 말씀 잘 공부하고 그다음에 찬양하고 그렇게 되면은 자연히 그 뭐 내가 장로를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어차피 뭐 교인들의 선출에 의해서 하는 거지만은, 예, 그러지 않나 그러세요.
어. 네. 음. 그쵸. 음. 네. 네네네.
<laughs>
<laughs> 아, 굉장히 겸손하신 것 같아요. <laughs>
빠밤. 교회 음향의 모든 것.